안녕하십니까. 대입 오피셜 뇌피셜입니다. 올해 전국 서른여덟 개 대학이 논술 전형으로 만 천삼백사십사 명을 모집합니다. 수능 이후 논술고사의 경우 다수 대학의 일정이 겹쳐서 논술 전형을 공략하려는 수험생들의 선택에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논술 전형은 수능 최저 충족 여부와 대학별 논술고사 유형 등을 고려해 지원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서른여덟 개 대학 중 서울시립대, 연세대, 한양대, 경기대, 광운대, 단국대, 서경대, 서울과기대, 수원대, 한국기술교육대, 한국공학대, 한신대 열두 개 대학으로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상위대학 중에서는 연세대, 한양대, 시립대 등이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대학이 모집 요강에서 모집 단위별 세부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대학의 경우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구체적인 일정이 나오지 않은 대학은 인하대, 숙명여대, 성신여대, 가천대, 광운대, 덕성여대, 동덕여대, 삼육대, 서울과기대, 서울여대, 수원대, 연세대 미래캠퍼스, 한신대, 홍익대 등입니다. 따라서 고사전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한 일정 확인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논술 전형은 지원이 얼마나 몰릴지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고사장과 인력이 여의치 않을 경우 공개된 세부 일정에서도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체크 포인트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이전 논술 전형 인문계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논술은 연세대, 서울시립대, 가톨릭대, 서경대, 성신여대, 홍익대 여섯 개 대학은 수능 이전에 논술을 치릅니다. 논술고사를 수능 이전에 치르는 대학이 많지 않아 일정도 많이 겹치지 않습니다. 즉, 중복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중 연세대, 시립대, 서경대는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않아서 경쟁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지난해 수능 이전 논술고사를 실시한 대학의 경쟁률을 살펴보면 연세대가 삼백사십육 명 모집에 만 사백사십구 명이 지원해서 삼십팔 점 구칠 대 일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어 시립대가 삼십삼 점 구육 대 일, 성신여대가 이십사 점 오오 대 일, 홍익대가 이십이 점 일일 대 일 순이었습니다.
수시 납치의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수시 납치는 수능 점수가 예상보다 높아 논술을 치른 대학보다 선호도 높은 대학에 합격 가능한 상황이지만 이미 응시한 논술에 합격해 정시 지원 기회를 잃는 상황입니다. 수능 이전 논술을 치르는 대학에 지원할 때에는 기본적으로 상향 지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문계 논술고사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연세대가 가장 먼저 시행합니다. 구월 이십삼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인문사회계열 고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 날인 이십사일엔 성신여대가 인문논술고사를 실시합니다. 세부 시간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구일엔 카톨릭대와 홍익대가 논술고사를 시행합니다. 카톨릭대는 인문과 공간디자인, 소비자, 의류, 아동 모집 단위를 대상으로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치르고, 홍익대는 서울 캠퍼스 인문과 캠퍼스 자율전공 고-, 논술고사를 치릅니다. 인문계 논술은 서경대가 십일월 오일, 어, 치르면서 수능 이전 논술고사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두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이전 논술 전형 자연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수능 이전에 자연계 논술고사를 실시하는 대학은 카톨릭대, 서경대, 성신여대, 서울시립대, 연세대, 홍익대 여섯 개 대학으로 지난해와 같습니다. 성신여대와 연세대가 구월 이십삼일로 가장 빠른 일정입니다. 연세대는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자연계 고사를 실시합니다. 성신여대는 세부 시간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 주 후인 시월 칠일엔 홍익대 서울캠퍼스와 시립대가 논술고사를 치릅니다. 시간은 두 개 대학 모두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홍익대는 자연계와 캠퍼스 자율전공 모집 단위가 실시될 예정입니다. 시립대는 자연계 논술만 실시합니다. 다음 날인 팔 일엔 카톨릭대 자연계, 여기엔 공간 디자인과 소비자, 의류, 아동은 제외하고 논술고사를 실시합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진행합니다. 십일월 오일은 서경대 이공대학 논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세부적인 일정은 아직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수능 이후 인문계 논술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능 이후 가장 많은 대학의 논술고사 일정이 겹치는 날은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십팔일은 성균관대, 경희대, 건국대, 서강대, 숙명여대, 한국항공대, 숭실대, 서울여대, 단국대, 수원대 열 개 대학교가 논술고사를 실시합니다. 계열별로는 각 여덟 개 대학교입니다.
이십오일은 한양대, 이화여대, 중앙대, 한, 한국외국어대, 경북대, 부산대, 고려대 세종캠퍼스, 광운대, 세종대, 동덕여대 열 개 대학교의 논술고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인문계열은 일곱 개 대학, 자연계열은 여섯 개 대학 일정입니다. 여러 대학의 논술 일정이 겹친 경우에는 수능 최저 충족 가능성을 비롯해 논술 반영 비율 등을 살펴보셔야 합니다. 본인이 수능에도 강세를 보이면 오히려 수능 최저가 비교적 높은 대학에 지원하는 것이 실질 경쟁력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반대로 어, 수능에 약하다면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않는 대학에 지원하는 것이 전략일 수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이 양호하다면 논술과 교과를 함께 반영하는 대학에 지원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과 성적에 자신이 없다면 논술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 대학을 노릴 필요가 있습니다. 올해 논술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 대학은 연세대, 성균관대, 경희대, 건국대, 이대, 덕성여대, 동덕여대, 연세대 미래캠퍼스, 한국기술교육대, 한국항공대 열 개 대학입니다. 수능 이후 인문계 논술고사는 수능 직후 토요일 십팔 일에 가장 많은 대학이 몰려 있습니다. 성균관대, 경희대, 건국대, 숙명여대, 한국항공대, 숭실대, 서울여대, 단국대 여덟 개 대학입니다. 숙명여대, 서울여대를 제외한 여섯 개 대학교는 모두 모집 단위별 세부 시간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단 인문계가 많은 학과가 한 날짜에 몰린 만큼 중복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따라서 입시 결과, 어, 모집 요강 등을 통해 합격 확률이 높은 대학에 지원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건국대와 경희대 그리고 숭실대는 오전에만 논술고사를 치릅니다. 한국항공대는 오후에만 치릅니다. 성균관대와 단국대는 모집 단위에 따라 오전과 오후로 나뉩니다. 서울여대와 숙대는 세부 일정을 공개하지 않아 추후 입학처 홈페이지에 올라오는 공고를 확인해야 합니다. 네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계속해서 수능 이후 논술 전형 인문계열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날인 십구 일엔 서강대, 성대, 성균관대, 동국대, 숙명여대, 수원대의 논술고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서강대는 경영경제가 오전 열 시부터 인문, 영문, 사회과학, 지식융합미디어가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고사를 치릅니다. 경희대는 서울캠퍼스 모집 단위에서 오전과 오후로 나뉩니다. 한의의 인문계열, 간호 인문계열의 고사 시간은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입니다. 동국대는 사회과학대와 경영대가 오후 한 시부터, 이외의 인문계열은 오후 네 시 삼십 분부터 고사를 진행합니다. 성균관대와 수원대는 세부 일정을 추후 공지할 예정입니다.
숙명여대는 십팔 일과 십구 일 중 인문계와 의류 논술을 진행합니다. 다섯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이번에도 인문계열 수능 이후 논술 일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일엔 삼육대가 인문계 논술고사를 진행하며 세부 일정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이 일엔 한국기술교육대와 경기대가, 이십사 일엔 연세대 미래캠퍼스 인문계가 고사를 진행합니다. 이십오 일에도 한양대, 이화여대, 외국어대, 경북대, 부산대, 세종대, 동덕여대 여덟 개 대학교의 일정이 겹칩니다. 단 동덕여대를 제외하고는 모두 요강에서 모집 단위별 세부 일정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치르는 대학은 경북대와 세종대입니다. 어, 외국어대와 영, 영어대, 서양어대, 중국학대, 이대의 인문사대, 한양대의 상경도 오전에 논술고사를 진행합니다. 오후에는 외국어대 서울캠퍼스의 상경대, 경영대, 엘티학부, 글로벌캠의 경상대 논술고사가 진행됩니다. 한양대 인문계와 사회과학대, 이대 사회과학 경영대 고-, 논술고사도 진행합니다. 부산대도 어, 인문사회계 논술고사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어, 진행합니다. 여섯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이번에도 인문계열 수능 이후 논술 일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육 일엔 중앙대, 외국어대, 한국공학대, 덕성여대, 광운대, 한신대 여섯 개 대학교가 논술고사를 실시합니다. 중앙대는 오전에 경영경제대, 오후 사대 인문대, 사회과학대, 간호인문 고-, 논술고사를 실시합니다. 외국어대학교는 오전에 서울캠퍼스 아시아 언어문화대, 일본학대, 사대, 오후에 서울캠의 경영대, 국제학부, Language and 융합학부, 글로벌 캠퍼스의 인문계, 경상대를 제외한 인문계열 논술고사가 진행됩니다. 광운대, 덕성여대, 한신대는 추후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세부 일정을 확인해야 합니다. 십일월 이십칠일엔 가천대가, 십이월 이일에는 인하대가 논술고사를 진행합니다. 두 개 대학교 모두 세부 일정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일정은 십이월 삼일에 아주대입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논술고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일곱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자연계열 논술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능 이후 자연계 논술고사도 십일월 십팔일부터 여덟 개 대학교의 일정이 겹칩니다. 서강대, 경희대, 건대, 숙대, 한국항공대, 숭실대, 서울여대, 수원대가 논술고사를 진행합니다. 이 중 서강대, 경희대, 숭실대는 오후에만 논술고사를 진행을 하고 건국대, 숭실대, 한국항공대 모집 단위에 따라 오전과 오후로 나누어서 논술고사를 진행합니다. 따라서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의 시험 시간을 확인하고 지원 시 겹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숙명여대, 서울여대, 수원대는 시험 시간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여덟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계속해서 자연계열 논술 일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일에는 성대, 경희대, 동국대, 단국대, 카톨릭대, 홍대, 세종캠퍼스 여섯 개 대학교의 일정이 맞물립니다. 홍익대를 제외한 다섯 개 대학교가 모집 단위별 시가, 시험 시간을 공개한 상태입니다. 카톨릭대, 경희대, 동국대는 오전에만 논술고사를 실시합니다. 단국대와 성균관대는 오전과 오후로 나눠서 진행합니다. 이십 일엔 서울과기대와 삼육대가 논술고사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일정은 추후 공지합니다. 이십이 일엔 한국기술교육대가 고사가 진행됩니다. 모집 단위별 오전 열 시와 오후 두 시로 나눠서 진행합니다. 이십사 일엔 연세대 미래캠퍼스도 자연계 논술고사를 진행합니다. 세부 일정은 아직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아홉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계속해서 자연계 수능 이후 논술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오 일엔 중앙대, 경북대, 고려대 세종캠퍼스, 부산대, 광운대, 동덕여대의 여섯 개 대학교가 격돌합니다. 광운대와 동덕여대를 제외한 네 개 대학교는 모집 단위별 고사 시간을 공개해 수험생들의 편의를 돕고 있습니다. 부산대는 오전에, 고려대 세종캠퍼스와 경북대는 오후에 논술고사를 진행합니다. 경북대는 의학계열을 제외한 모집 단위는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진행합니다. 의예, 치의예, 수의예는 오후 네 시 삼십 분부터 진행합니다. 중앙대는 오전과 오후로 나눠서 진행합니다. 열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이십육 일엔 한양대, 이화여대, 덕성여대, 세종대, 한국공학대, 외대 글로벌 캠퍼스, 한신대가 논술고사를 진행합니다. 한양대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오후 한 시 삼십 분, 오후 다섯 시 세 타임으로 나눠서 논술고사를 진행을 합니다. 세종대는 오전 아홉 시와 오후 두 시로 나뉩니다. 한국공학대는 오전 열 시와 오후 두 시 삼십 분으로 나눠서 진행합니다. 덕성여대와 한신대는 세부 일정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열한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에는 가천대 논술고사가 있습니다. 이십칠일에는 컴공과 간호, 이십팔일은 그 외 자연 모집단이 대상입니다. 십이월 달엔 이일엔 아주대가 논술고사가 진행되고요. 아주대는 오전 아홉 시, 오후 두 시, 오후 일곱 시 세 타임으로 나눠서 진행합니다. 자연계 논술은 십이월 삼일 인하대 논술고사를 끝으로 마무리됩니다. 시험 시간은 추후 입학처 홈페이지를 참고해야 합니다. 자연계 최상위권 모집단인 의대 논술도 십일월 이십오일에 일정이 몰려 있습니다. 경북대, 부산대, 중앙대 세 개 대학이 몰려 있습니다. 부산대는 오전, 중앙대와 경북대는 오후에 논술고사를 실시합니다. 대학 간 이동 시간을 고려한다면 중복 지원은 어려워 보입니다. 십팔 일은 경희대와 성균관대 일정이 겹칩니다. 고사 시간이 겹쳐서 중복 지원은 힘들어 보입니다. 이외에는 카톨릭대가 십일월 십구일, 연세대 미래캠퍼스가 이십오일, 아주대가 십이월 이일, 인하대가 삼 일 어, 일정입니다. 카톨릭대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어, 아주대는 일, 오후 일곱 시부터, 어, 진행을 합니다. 인하대 그리고 연대 미래캠퍼스는 추후 공지할 예정입니다. 의대 일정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